안녕하세요, 김진서입니다. 오늘은 애란다 플러스 각화 덱에서 노벨이 쓰일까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먼저 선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나쁘지는 않다입니다. 왜 그런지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노벨의 간단한 사용 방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노벨은 일반 공격 백 회 명중 시 이 스킬의 stack이 쌓이게 됩니다. 이 스킬의 최대 stack을 쌓은 뒤 burst 스킬을 사용하면 적에게 밭댐증 buff가 오 초간 적용되게 됩니다. 여기서 이 스킬의 최대 stack은 두 번째 burst 직전에 달성하게 됩니다. 노벨을 사용할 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노벨의 burst는 사용 즉시 burst가 적용되지 않고 화면에 보이는 전구 effect가 깨진 이후에 밭댐증 buff가 적용되는 것입니다. 이 부분을 유의하고 뒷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다음으로 순행 오 코 기준 deck별 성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노벨은 일일칠, 비교 대상인 다른 이버스트들은 십, 십, 십 또는 효율 서작 기준으로 두었을 때 노벨을 백 퍼센트로 잡으면 그레이브는 백십사 퍼센트, 크라운은 백이십오 퍼센트, 바이드는 백이 퍼센트, 블랑은 백육 퍼센트의 수치를 보였습니다. 만약 노벨의 burst가 십 레벨까지 강화될 경우 전체 데미지가 약 백사 퍼센트까지 올라가며 이 경우에는 바이드보다 높은 성능을 보이게 됩니다. 여기까지 들으시면 몇 가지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 burst 스킬은 오 초인데 각성스화 이 타는 육 점 사 초라 적용 안되는 것이 아닌가요? 라 하실 수 있습니다. 텍스트만 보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 타는 적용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. 하지만 앞서 설명드렸듯이 노벨의 buff는 effect 이후 적용됩니다. 이 effect 시간이 약 일 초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full burst time 일에서 육 초 구간에서 buff가 적용됩니다. 또한 스노우 화이트는 full burst time에 새로 charging하는 방식이 아니라 이전 charging하던 것을 이어서 charging하기 때문에 약 일 초 정도의 추가 여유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그 결과 노벨의 buff 시간 안에 일 타와 이 타 모두 적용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로 새로 키워야 해서 재화 소모가 크지 않나요? 라 하실 수 있습니다. 노벨의 스킬 구성을 보면 일 스킬의 방어력 감소 수치는 크지 않아 사나 칠 레벨로도 충분하고 이 스킬은 자기 방어력 증가 효과라 투자할 필요가 없습니다. burst 스킬의 경우 칠 레벨과 십 레벨 사이의 총 데미지 차이가 사 퍼센트 정도이므로 스킬칩이 남을 경우 추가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장비나 소장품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. 노벨의 buff는 시전자 기준 공격력 buff가 없기 때문에 overload나 소장품 강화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즉 스킬 사 일 칠만으로도 충분히 가성비 있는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
세 번째로 왜 에이다랑 쓰나요? 헬름이 더 좋지 않나요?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솔로 레이드는 순행 우코이기 때문에 헬름을 사용하는 덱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높은 딜을 보여줍니다. 하지만 노벨의 밭댐증 버프는 이펙트 이후에 적용되는데 헬름의 버스트는 이펙트 도중에 적을 공격하게 됩니다. 이로 인해 헬름은 버프를 받지 못하고 공격하기 때문에 딜이 크게 감소하게 됩니다. 반면 에이다는 차징 후 공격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노벨의 버프를 온전히 받을 수 있어 에이다를 사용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궁금하실 부분인 이번 솔로 레이드에서 쓰이냐 마냐에 대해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른다입니다. 다만 버스트 십 레벨 기준으로는 에이다보다 높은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이후 덱을 비틀거나 고점을 노릴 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지금 당장 성급하게 키우기보다는 솔로 레이드가 열리고 덱 구성이 확정된 뒤에 더 높은 고점을 노리고 싶을 때 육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